공공하수처리장 하면 기피 대상으로 먼저 떠올리는 곳인데요. 천안은 다릅니다. 공공하수처리장이 아이들의 도심 속 생태공원 학습장으로 또 시민 휴식공간으로 자리매김한 곳이 있습니다. 그 유익하고 재밌는 공간으로 공감천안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우리 생활에서 절대 떼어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물인데요. 이 물을 좀 더 깨끗이 쓰실 수 있도록 늘 노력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공감천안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천안시 동남구 용곡동에 위치한 천안시 맑은물사업소입니다. 이곳은 시민 여러분이 깨끗한 물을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공공하수처리장 시설입니다. 하수와 분뇨 처리를 이곳에서 하게 되는데요. 침사지, 침전지 시설을 거치게 됩니다.
시민들이 환경의 중요성과 하수처리 시설이 더 이상 혐오시설이 아닌 생활에 꼭 필요한 시설이라는 인식의 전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수처리 과정을 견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정화되는 환경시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직접 현장을 보는 일은 드물죠. 실생활에서 쓰는 물에 대해서 배워서인지 더욱 집중을 해봅니다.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시설을 이해하기도 하고요. 깨끗한 물과 더러운 물을 비교하며 이곳이 어떤 곳인지 배워가기도 합니다.
깨끗한 물을 만드는 게 좋았어. 쓰레기를 버리지 말고 우리가 먹을 찌꺼기들을 정리해야 돼요.
그 옆으로 조금만 걷다 보면 시민 휴식 공간인 맑은물 쉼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걷는 도중 재밌는 그림들도 있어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산책 나온 가족들을 위해 어린이 놀이터 공간도 있답니다. 맑은물 쉼터의 하이라이트도 빠질 수 없죠. 바로 분수가 나오는 호수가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도심 하천 중 천안천, 원성천, 성정천의 하천 유지 용수를 일일 14,000톤을 공급하여 친환경 생태 하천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물, 공공하수처리장은 참 고마운 곳이죠. 생태공원도 있고 직접 견학도 해볼 수 있는 이곳, 여러분들도 한번 발걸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